그러니까 지코가 온다고 엄청 많이 왔어요, 사람들이.
어,
우와, 지코 엄마 너무 잘생겼어. <laughs> 생방송이라 차분해진다. 이렇게 계속 오거든요.
오, 우와.
아프리카가 이런 매력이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예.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읽어주세요, 지코 씨가.
안녕하세요. 지아코 존잘.
<laughs>
사랑해요. 헐, 대박.
존잘.
귀여워. <laughs>
<laughs> 근데 아프리카에서 읽어줄 때 그것도 읽어줘야 돼.
네.
아이디도 읽어줘야 돼요.
아, 아이디어.
약간. 아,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네요. 어이구, 거의 뭐, 이거는 캐치하기가 너무 힘든데요? 시력 검사보다 힘든데.
너무 인기가 많아서 그래.
<coughs> 아유, 그럼, 아유, 감사드립니다.
진짜. 사랑해요, 지코 얼짱. 진짜 빠르다.
꿀벌이.
네, 여러분.
할렐루야다, 존잘.
<laughs> 말했어, 너.
수빈님 달려요.
네, 진짜 유명하죠.
연지콩, 시원님, 감사드립니다.
최창만. 아, 네.
별풍선 이렇게 주시고요.
<laughs> 아니, 별풍선 주시면 여러분, 지코가 생애 처음으로 별풍선 리액션 해줄 수도 있어요.
네.
물론 안 해줄 수도 있지만. <laughs> 이러면 그러니까 지코 씨랑 근황 인터뷰를 좀 하면서 여러분의 그 채팅창도 좀 읽어보겠습니다.
네.
그 지코 씨가 특히나 연예계 대표 패피로 자리 잡고 있어요.
아,
<laughs> 한번 일어나봐.
그렇다고 하나요?
<laughs> 패피잖아.
아, 그렇다고, 아, 감사합니다.
오늘의 의상 컨셉이 어떤지.
오늘의 의상 컨셉은요, 약간 또 좀 바캉스 느낌으로, 이제 여름철이지 않습니까?
바캉스 느낌으로.
그래서 저도 이제 최근에 휴가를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바이브를 조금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리고자, 여러분들이 이제 집이나 이제 이런 데서 이제 실내에서 청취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어떤 좀, 네, 시원함을 선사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이런 옷을 입고 좀 더 밝고 상쾌하고 청량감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시원함을 선사해. <laughs> 얼마 전에 지코 씨가 LA 갔다 왔어요. 3일 전에. 3일 전에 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LA랑 베가스. 네.
베가스.
<laughs> 네.
<laughs> 베가스 다녀오셨대요. 그래도 요즘에 진짜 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Show me the money.
아, 쇼미더머니.
혹시 보고 가셨어요? 못 봤겠네, 그러면. 비행기에서 봤겠네.
쇼미더머니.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생방송으로는 못 봤어요. 네, 생방송으로는 못 봤어요.
생방송을 못 보셨죠. 예상대로 결과 나왔어요? BY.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이제 확실하게 뭐라 그래야지? 인기도 너무 좋으시고 네임드도 너무 많이 생기시고 그리고 실력도 출중하셔서 뭔가 우승할 거, AOMG 팀이 우승할 것 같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CJM을 좀 더 응원을 했었거든요.
<laughs>
근데 두 분 다 잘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CGM 피처링도 해줬잖아요. 또 아쉬운 실수가 있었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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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조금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죠.
<laughs> 네, 지호 오빠, 지엔, 흐흐, 지코 잘생겼다. 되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지코 왜 이렇게 잘생겼는 거야?
아, 이거,
<laughs> 키도 커.
아,
<laughs> 180 넘죠?
저, 네, 181입니다.
아, 진짜 이거 한다고 팬들이 제가 어저께 봤거든요. 커뮤니티 봤는데 하루 전부터 난리 났어요.
아, 정말요?
대세야, 역시.
감개무량합니다.
<laughs> 인기 많은 건 알잖아요. 스스로도 알 정도로 요즘 너무 인기가 많아요. 요즘에 특히나 작년부터 노래 발표하는 것마다 다 잘 되잖아요.
네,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성원 덕분에 내는 노래마다 그래도 좋은 성적을 거두었네요.
유레카, Boys and Girls, 너는 너 나는 나, 다 너는 사랑이었어 다 했는데 <laughs> 사랑이었다, 사랑이었다.
뭐, 네, 네. 넌 사랑이었어. 너는 사랑, 어디서?
<laughs> 미안합니다. 사랑이었다. 그리고 최근 발표 공개한 꽃길.
아, 네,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네, 즉석으로 작곡해서 네, 들려줬었죠.
하셨죠. 어떤 게 제일 애착이 가요?
아, 제가 냈던 노래 중에요? 저는 좀 시기마다 다른 것 같은데 Boys and Girls라는 노래 애착이 좀 큰 것 같아요. 만들 때는 너무 즉흥적이고 좀 빨리 나오고 이래가지고 잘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굉장히 효도를 하고 있는 곡이고 또 이제 여름철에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Boys and Girls라는 곡이 좀 더 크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효도. 이런 갑자기 얘기도 안 해서 좀 미안하지만 Boys and Girls 잠깐 한 소절이라도 좀 들려줄 수 있어요?
<laughs> I'm a boy, you are a girl. I'm a, you are a girl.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사흘 동안 갔다 오신 다음에 잠을 못 잤대. <laughs> 네, 잠을 못 잤답니다. I'm a boy, you are a girl. 요즘에 여름 되면 다시 인기 있을 만한 곡이죠, 그게 그러니까.
네, 지금 서서히 이제 다시 발동을 이제 걸 때가 되지 않았나.
<laughs> 한목도 단단히 들어오겠네.
네.
<laughs> 그리고 요즘에 MC 민지 랩 선생님으로 그렇게 유명한데.
아, 준하 형의 랩. 근데 저의 역할은 별로 크지 않았어요. 형이 열심히 자발적으로 노력한 거기 때문에. 네.
MC 민지랑 만약에 콜라보 한다면 하실 의향이 있으세요?
아, 콜라보는 조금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네, 그런 걸로 이제 막 사람, 뭐 여러분들이 이제 좋게 봐주신다고 섣불리 이제 음원 발매하는 거는 너무 한술 더 뜨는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네, 조금
<laughs> 정준하 씨 의문의 1패 당했습니다.
그냥 박수 칠 때 좀 떠나는 느낌이 좋지 않을까.
<laughs> 떠나라. <laughs> 정준하 씨 영원히 떠나게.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신중해.
네.
<laughs> 네, 단호하다. 진짜 단호하네. 얼마 전에 도끼 씨가 얘기한 것처럼 진짜 단호합니다. 도끼 씨처럼.
10분 만에 그 꽃길을 만들었었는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빨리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사실은 10분은 조금 과장된 것 같고요. 어, 뭐 대기하는 시간 동안에도 조금 시간이 좀 있었기 때문에. 근데 약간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원래 그렇게 가사도 빨리 나오는 편이 아니고 멜로디도 빨리 나오는 편이 아니고 코드도 그렇고 좀 되게 오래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되게 절박했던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 몰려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뭔가 빨리 좀 위기가 기회가 됐던 거 아닐까. 네.
이렇게 난리 날 줄 예상했어요?
난리가 났었나요?
났죠. 완전 난리 나서 그 노래 달라고 하는 사람 되게 많이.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도 조금 계시는데 만약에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꽃길이라는 곡을 한번 검색해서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봐봐, 오빠 난리 났어. 착하고 귀여워요. 완전 <laughs> 개노잼.
개노잼, 네.
개노잼 저 때문에.
<laughs> 개노잼.
<laughs> 별풍선 쐈어.
<laughs> 아, 개노잼.
<laughs> 최초로 한번 별풍선 리액션 한번 살짝 해주실 수 있어요?
아, 네, 별풍선 리액션이요?
야, 별풍선 누가 싸줬어. 누가 싸줬는데 5개 <laughs> 선물해줬는데 그냥 보통 저도 안 해봐서 <laughs> 모르겠는데
<laughs> 어떤 식으로 하나요, 보통? 그렇죠. 시범을 보여주시면 제가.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만 신노잼 되고 끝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네.
그래도 보통 너무 여유있게 하시니까 힙합색 내서 한번
별풍선 감사드립니다. 빠바바바바. 이렇게 하면 되나요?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아이돌과 프로듀서 지코에 대해서 좀 혼동을 하거나 좀 같이 되게 막 아이돌이니까 막 이렇게 무시하는 경향도 가끔 있다고 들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요즘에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요즘에는 조금 분리해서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를 그냥 싫어하시는 특정 다수인 분들 빼고 그분들은 뭐 어떻게 해서든 솔직히 말해서 제가 아이돌이든 아니든 무조건 어떤 이유를 찾아내서 저를 싫어할 거기 때문에 뭐 그런 분들 빼시고는 별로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요즘에는.
맞아. 그게 요즘에 진짜 없죠.
근데 네, 왜냐면 근데 그런 와중에서도 편견은 만들어지고 부서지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것 같아요. 사실 그 아이돌이란 포지션에 대한 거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지코가 깬 인물이에요. 사실 아이돌에 대한 편견을 깬 인물이에요, 여러분. <laughs> 진짜 정말 프로듀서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채팅창 이렇게 아프리카 왔으니까 우리가 이게 인터뷰하는 것도 좋지만 채팅창에서 좀 질문 한두 개만 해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질문 한두 개 보고 질문하고 받고 우리가 BJ랑 대결을 하는 걸로.
네. 네.
<laughs> 핵노잼 이진호.
네.
<laughs> 감사합니다. 질문 좀 해주세요. 지코한테. 잘생겼어요 말고.
오빠의 표현법 너무 존경스러워요.
아,
아, 이거 궁금하다.
네.
작가의 한 사람으로서 표현법이 되게 궁금하대. 그 직접 가사 쓸 때나 이럴 때.
아, 작가가 꾸민 분이라고 쓰셨는데, 표현법이라고 하면 뭐 제가 이제 뭐 가사 쓸 때 뭐 그런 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좀 모르겠어요.
네네, 맞아요.
그런 것도 조금 많이 이렇게 해보면 본인만의 방식이 조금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작가가 꾸민 분들이 계시면 이제 본인만의 어떤 문체를 만들어서 이제 자기만의 스타일을 이렇게 해보시는 게
그러니까 I'm a boy, you are a girl 굉장히 평범한데 굉장히 톡톡 다가오잖아요.
네. 아, 그런가요?
대중적이잖아, 느낌이. 그런 느낌입니다. 지코 씨한테 질문 하나만 더 받을게요, 마지막으로. 지코 씨.
아, 지코 테런 해봤는데, 방금 전에 해봤는데, 네, 엄청 못합니다, 제가. 제가 게임 자체를 정말 못해요, 사실.